오늘 사랑하는 아들 성해길 군과 예쁜 며느리가 될 이예지 양이 부부가 되려 합니다. 두 사람의 인연이 하늘에 닿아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게 된 것에 대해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여기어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 지혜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.
날씨도 너무 좋고 꽃도 예쁘고 예지도 예쁘고 우리 아들도 멋있고 좋은 날 좋은 시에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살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해라. 사랑한다.
항상 웃고 싸우지 말고 하여튼 행복하게 살, 살기 바란다.
예지야, 사랑한다.
해길아, 사랑한다.
앞으로 잘 살고 결혼은 연습이 없이 시작하는 삶이더라고. 그러니까 앞으로 둘이 잘 개척해서 서로 배려하면서 사랑하면서 살면 좋은 날이 더 많아. 둘이 행복하길 바래.
힘들고 어려워도 항상 믿고 의지하면서 즐거운 나날, 행복한 나날만 있기를 기원할게. 해길이, 예지 사랑해. 영원히 행복하길 바랄게. 사랑해.
이천이십 년 삼월에 만나 함께하는 세 번째 봄날에 저희 두 사람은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들 앞에 다음을 서약합니다. 여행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매년 한 번은 해외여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같이 못 가면 꼭 혼자라도 보내주겠습니다.
가끔은 혼자 여행을 가서 남편에게도 자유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를 쏙 닮은 아이를 낳아 밝고 건강하게 키우겠습니다.
외모는 아내를 닮고 성격은 아내를 닮았으면 좋겠습니다.
키는 남편을 닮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.
지금 이 마음 그대로 서로의 인생에 더없이 좋은 동반자로 살아갈 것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맹세합니다.
이천이십이 년 사월 구일 신랑 성해길,
신부 이예지.